안녕하세요. 민목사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룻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하나씩 이렇게 찍어보고 있는데 어, 좀 답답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laughs> 제가 말이 빠르지 않아가지고. 그런데 그런 분들은 뭐 유튜브는 배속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배속으로 들으시고요. 또 이 잔잔함으로 좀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함께 읽을게요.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아멘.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이제 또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한 차례 며느리에게 돌아가라 라고 말을 했는데 며느리들이 돌아가지 않고 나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된다라는 말로 어, 어머니를 붙잡았어요. 근데 한 번 더 이제 나오미가 이 며느리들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한 번 더 권면합니다. 내 딸들아 돌아가라, 되돌아가라. 근데 그냥 들으면은, 어, 그냥 말하면은 말을 듣지 않으니까 두 가지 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 십일 절 보니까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그리고 십이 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늙었으니. 첫 번째는 생물학적인 현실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미 남편을 얻을 그 나이가 지났다. 결혼 적령기가 어, 이미 지났어. 난 과부일 뿐이야. 라고 말하면서 이 며느리들은 결혼할 수 있으니 돌아가라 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인 현실이에요. 아들들을 심지어 낳는다 하더라도 결혼을 했어. 근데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그들이 자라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어, 이 나오미는 며느리를 너무나 사랑했기에, 사랑했기 때문에 떠나도 좋은 이유들을 얘기를 했어요. 그 중심에는 희생하는 사랑이 있던 것이죠. 저번에, 저번 말씀 나눌 때 출구 전략이 없는 사랑으로 며느리를 끝까지 사랑한 나오미에 대해서 나눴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떠나돌, 떠나도 될 이유까지 제시하면서 희생하는 사랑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어, 이런 나오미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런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여러분들도 아마, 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지금의 내가 되기까지 많은 희생을 통해 자라왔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희생이 있었을 거예요. 특별히 부모님들이 그런 분들이겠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위해 희생했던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 희생하는 사랑은 결코, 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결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것은 내가 부모님에게 아주 많은 희생적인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아내와 사는 것도 많은 희생이 따르는데 그 부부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더 많은 희생이 필요할 거, 할 거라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부모님이 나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나도 자녀를 가졌을 때 그들을 위해 희생해야겠구나. 어머니에게서 받은, 부모님에게서 받은 만큼 그 조금만큼이라도 흉내를 내봐야겠다라는 결심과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어, 희생받았고 또한 희생을 할 존재들입니다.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그렇게 사랑했던 것처럼 말이죠. 어, 이 며느리, 아, 이 나오미 시어머니는 일편단심 며느리들을 걱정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렇게 괴롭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어, 여기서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체념과 단순히 희망 없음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고통 가운데에 놔두셨다라는 토로와 한탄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의지할 것 없어서 하나님께 토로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이 통곡이 바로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라는 말에 있습니다. 어, 하나님을 그저 단순히 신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 삶에 깊이 개입하고 역사하고 계시는 어떠한 존재, 어떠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것이에요. 엎어져도 하나님께 엎어지려 하는 것이고, 좌절해도 하나님께 좌절하고, 아무리 탄식하고 원망이 들고 화가 날지라도 하나님께 화를 쏟아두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바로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에요. 화가 나더라도 억울하더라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습니다. 어, 이 본문 짧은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가지고 우리 삶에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는 받은 희생을 기억하고 베푼 희생에 감사합시다 라는 거예요. 어, 이 나오미의 모습을 보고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린 사랑하다 살아가다 그 책에서 폴 밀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유와 결혼과 자녀를 주고 이미 깨어진 삶과 의로움과 가난을 받아들인다. 그나, 그나마 남아있던 희망의 불씨마저 포기하여 그들에게 희망과 장래를 준다. 자신의 죽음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그들에게 살아갈 이유를 준다. 이런 맞바꾸기는 훗날 예수의 죽음을 예고한다. 어, 저도 모르게 막 아멘이 나오려고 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나오미가 베푼 희생적인 사랑은 맞바꾸기였던 거예요. 자신의 어, 외로움과 가난과 깨어짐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이것을 받아들임으로써 이웃에게, 며느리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죠. 자유를 주고 결혼할 명분을 주고 희망을 주는 것이 바로 나오미였습니다. 자신은 죽어도 상관없는 그 희생적인 사랑을 며느리들에게 베푼 거예요. 어, 어, 우리 예수 그리스도도 바로 그러하셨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아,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어, 이 본문은 저에게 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저와 제 아내가 첫 번째로 결혼 후에 선교를 준비하러 갈 때 아, 하나님 제발, 어, 이제 군, 군은 사역을 앞두고 있으니 확실한 말씀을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정말 오랫동안 했어요. 근데 그 오랫동안 말씀, 어, 말씀을 기대하면서 기도했는데 거기에 대한 응답이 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에 그 죽음은 단순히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을 얻을 때이며 또한 그렇게 죽어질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죠. 저와 저희 가정이 늘 죽어지는 선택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분들도 예수께서 맞바꾸기 하여 자신의 죽음과 십자가의 고난을 뒤집어쓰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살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죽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희생을 기억했다면 우리도 희생을 베풀어 줄 수 있도록, 희생을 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좌절하자라는 겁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가 고통에 관련한, 고통이라는 주제에 관해서 두 가지 책을 썼는데 첫 번째는 고통의 문제이고 두 번째는 헤아려 본 슬픔입니다. 고통의 문제가 먼저 나왔고 헤아려 본 슬픔이 나중에 나왔어요. 근데, 어, 이 두 책을 쓰는 그 서술의 방식이 아주 다릅니다. 고통의 문제에서는 고통이라는 주제 자체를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어, 나름대로의 해답을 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헤아려 본 슬픔은 아내 조이 데이비먼을 잃었을 때 썼던 그 책이라서, 에세이라서 하루하루의 슬픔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훗날 씨에스 루이스가 두 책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고통의 문제에서 변증가로 썼고 헤아려 본 슬픔에서는 남편으로 썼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단순히 우리의 기둥 되시고 체념이 아닌 우리가 좌절할 수 있는 하나님께 좌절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헤아려 본 슬픔의 머리말에서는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루이스가, 나는 또한 루이스가 성난 목소리로 하나님께 고함 지르고 회의하고 발버둥 치며 대들 용기가 있었던 사실에 감사한다. 이는 그다지 자주 권장되지는 않지만 건강한 슬픔의 일부이다. 루이스처럼 저명한 기독교 변증론자가 그토록 탁월하게 주장해온 믿음을 의심할 용기를 가졌기 때문에 더욱 도움이 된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어, 죽음에 대해서 종교적인 권면, 종교적인 이야기들을 어, 하지 말라라는 대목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이스는 자신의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께 좌절한 것이죠. 고함 지르고 회의하고 발버둥 치는 그런 건강한 슬픔을 가졌던 거예요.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 좌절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해요. 자, 우리 두 가지 놓고 기도합시다. 어, 희생이 곧 영광임을 믿으며 예수님처럼 죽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또 죽어지는 그 사랑을, 희생적인 사랑을 받았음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쉽게 체념하기보다 하나님 안에서 좌절하기를, 꾹 참기보다 하나님께 토해내기를 어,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어, 떠나도 될 이유를 얘기하며 희생적인 사랑을 베풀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맞바꾸기 얼마나 주님의 은혜를 입었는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받은 희생을 주는 희생으로 바꾸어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영광스러운 하루 되길 간절히 원하며 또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찾아오시고 방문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좌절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니 쉽게 체념하기보다 하나님께 엎드리게 하시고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꾹 참기보다 하나님께 토로하며 탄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편의 삼분의 일이 탄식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쏟아놓는 그런 정직한 신앙인, 하나님 건강한 슬픔을 경험하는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